오늘은 돈을 전혀 들이지 않고 어, 잔디를 가꿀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작년 구월 한 중순경에 옆집에서 잔디를 두 삽 얻어다가 어, 군데군데 모심듯이 심었습니다. 위에 보이는 사진이 에, 금년 한 사월, 사월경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일 개월 후에 한 세 삽 정도 어, 그 집에서 여유가 있다고 해서 다시 추가로 더 식재를 했습니다. 잔디가 자라는 속도는 아, 진짜 진짜 빠릅니다. 보면은 금년 봄까지는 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에, 금년에 들어서 이렇게 다리를 쭉쭉 내밀고 번져갑니다. 이 번져가는 속도가 거의 뭐, 어, 스피드 스케이팅 선수가 발을 내미는 속도에 버금갈 정도로 빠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발을 내민 다음에 에, 뿌리를 박고 어, 이렇게 번져갑니다. 여기 보시면 이 부분도 아무것도 없는 부분이었는데 발들이 나와서 뿌리를 박고 지금 세력을 확장해 갑니다. 물론 잔디를 키우는 방법은 어, 때로 통째로 사다가 심는 방법도 있을 거고요. 또 씨를 뿌리는 방법도 있을 건데 에, 뭐 신, 신속하게 키울 수는 있지만 어, 그만큼 또 부담스러운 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뭐 때로 사면 또 운송 문제도 있고요. 또 심는 것도 좀 문제가 되고요. 또 씨를 뿌려도 일단 뭐 다 땅을 갈아엎고 또 나름 평탄화 작업을 해야지만이 가능한데요. 이렇게 에, 군데군데 심는 방법은 어, 원래 그 상태에서 그냥 심으면 됩니다. 어, 저희 집은 원래 어, 돌이라든가 자갈이 좀 많이 박혀 있었는데 어, 돌과 자갈을 파내는 그런 자, 작업은 좀 했었죠.
그리고 이렇게, 어, 자라가지고, 어, 특별히 여유가 있는 부분에서, 어, 잘라다가 다른 부분으로 또 이식하면 됩니다. 이 부분을 보시면 원래 이쪽에가, 어, 이렇게 큰 데가 한 군데 여기 있었는데요. 이 부분을, 어, 파다가, 어, 옆으로 옮겼습니다. 이쪽에도 사 등분해서요. 이쪽 한 군데, 여기도 좀 심었고요. 여기 좀, 여기도 좀, 좀 심었습니다. 아마 금방 번져 나갈 겁니다. 이 앞에 있는 부분도 원래는 없었는데, 에, 다른 쪽에서, 어, 파다가, 어, 이쪽으로 이식을 했습니다. 보면은 이게 벌써 이 개월 지났는데 벌써, 어, 발을 많이 내밀었습니다. 예, 다 번져갑니다 벌써. 원래 잔디가 척박한 땅에서도 잘 자라기 때문에 특별한 관리는 필요 없습니다. 다만, 어, 물은 좀 자주 줘야 됩니다. 왜 물이 그렇게 중요한지는, 어, 작년 여름에 알았어요. 작년 여름 되니까, 어, 장마가 있었는데 한 열흘 장마가 계속됐는데, 어, 장마 끝에 보니까, 어, 잔디가 엄청 많이 자랐더라고요. 새파래지고. 야, 진짜, 어, 잔디 키우는 데는 물이 중요하구나, 그걸 알았습니다. 근데 저희, 저는 서울에 근무하면서, 어, 시골에 한 달에 한 번 정도 내려오는데요. 어, 우리 어머니가, 어, 물을 자주 안 주셔서 지금 그래도 많이 안 자랐을 거예요. 제가 내려올, 내려올 때마다 뭐 계속 아침 저녁으로 물을 주면 한 삼, 사일 후에는 몰라보게 자랍니다. 물이 아주 중요합니다. 어, 그리고, 어, 여유가 되면 비료도 좀 뿌려주면 좋습니다. 굳이 뭐 잔디용 비료 뿌릴 필요 없고요. 일단 복합 비료, 어, 이거 뿌려주면 됩니다. 채송화가 피었는데, 아, 열두 시인데도 벌써 아물려고 하느네. 그리고 금년 가을 때, 가을쯤 해서, 어, 상태가 어쩐지, 예, 얼마나 더 많이 번졌는지 다시 한번, 어, 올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변화가 있을 겁니다, 아마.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어, 오늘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